데레사 요셉 사랑. 이혜인 수녀님 시. 말을 위한 기도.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 수없이 뿌려놓은 말의 씨들이 어디서 어떻게 열매를 맺었을까 조용히 헤아려 볼 때가 있습니다. 무심코 뿌린 말의 씨라도 그 어디선가 뿌리를 내렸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왠지 두렵습니다. 더러는 허공으로 사라지고 더러는 다른 이의 가슴 속에서 좋은 열매를 맺고 또는 언짢은 열매를 맺으며 했을 때 내 어느 나무 주여, 내가 지닌 어느 나무에도 멀고 가까운 이웃들이 주고간 크고 작은 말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둥근 것, 모난 것, 밝은 것, 어두운 것, 향기로운 것, 반짝이는 것, 그 주인은 얼굴은 잊었어도 말은 죽지 않고 살아서 나와 함께 머뭅니다. 살아있는 동안 내가 할 말은 참 많은 것도 같고 적은 것도 같고, 그러나 말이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세상살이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매일매일 돌처럼 차고
모래와 사시 품지 않으며
단단한 결심을 해도
모든 것 믿고 바라는 사람 모든 것 덮어주네.
슬기로운 말의 주인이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건 무슨 소용
되기는 얼마나 어려운지. 날마다 내가 말을 하고
있나.
살도록 허락하신 주여, 하나의 말을 잘 탄생시키기 위하여 먼저 잘 침묵하는 지혜를 깨우치게 하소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헤프지 않으면서 풍부하고 경박하지 않으면서 유쾌하고
지금
과장하지 않으면서 품위 있는
보이나 그때는
한마디의 말을 위해 때로는 진통을 겪는
맞대고 보리 하나님
어둠의 순간을 이겨내게 하소서.
믿고 계시듯 우리도 주를 알리.
내가 어려서부터 말로 저지른 모든 잘못, 특히 사랑을 거스리는 비방과 오해의 말들을, 경솔한 속단과 편견과 위선의 말들을 주여 용서하소서. 나날이 새로운 마음, 깨어있는 마음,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어느 집을 짓게 하소서. 해처럼 환히 빛나는 삶을, 노래처럼 즐거운 삶을 당신의 은총 속에 이어가게 하소서. 아멘.